아유, 오늘도 회사를 가야지. 음, 아, 뭐지 이게? 음, 무덤 같은데. 아니, 이것은 겐지의 검? 설마 오버워치 내가 오늘 하던 게임. 으아! 뭐지 방금? 아니, 바나나 겐지가 됐잖아! 세상에, 바나나 겐지라니. 냥냥냥냥냥냥냥. 어, 근데 웬 이런 게 있지? 음, 유연장이 있군. 좀비들이 날 죽였다. 이 옷을 발견했다면 지구를 구하라. 오, 나루토. 어, 그러니까 세상을 깔끔히 하자 이거지? 오케이, 알았다는 튕겨내기. <coughs> 수리검. 질풍참. 수리검. 오, 겐지. 역시 오버워치 내가 좋아하는 캐릭인데 좋게 나왔구만. 질풍참. 아니, 질풍참이 원래 데미지 좋아하는데. 질풍참. 에에. 역시 오버워치 게임이야. 핫. 에에에. 저리 가라. 나 정말 좋다. 이게 뭐지? 류, 진노케, 쿠라이! 맞다, 이게 용검이었구나. 슈슈슈슈슈, 샥뚝. 이야, 샥뚝. 이야, 샥뚝, 샥뚝. 이야. 어, 어, 먹장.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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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그러면 겐지 스킬 써야겠구만. 간다, 겐지! 아유, 아유, 아유. 겐지 스킬 활동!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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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삼, 쓱. 아이고, 잘못 썼군. 쓱. 쓱. 오, 쓱. 쓱. 야! 응, 겐지. 야, 겐지의 폼이 나구만. 음, 오르라미씨. 안녕, 스톱!
쓰리, 쓰리검. 안녕. 안녕. 일단 수리검 던지는 훈련부터 해야겠다. 안녕! 올, 좋은데? 이것도 되려나? 안녕! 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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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 안녕! 음, 질풍참! 질풍참! 제가 질풍참. 헤헤. 마무리. 아, 아프당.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맞아! 고기, 고기, 고기. 고기가 없나? 좋아이. 올. 좋은데? 짜장 내장 놀자. 수리검. 안 놀아? 아니 노냐? 에헷. 에헷, 에헷. 어디 거냐면. 코만 커가지. 에잉! 음. 감히 언제 되어 악당들이 언제 일어나지? 악당이다. 사! 아하하. 사! 사! 응? 됐었군. 질풍참. 죽어라. 흥, 내 바나나 겐지의 힘이다. 음, 고기. 음. 꿀꺽, 꿀꺽. 질풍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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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당했구나. 야! 아, 아파야. 야! 아, 아! 아! 이, 이, 아, 아파야. 겐지검! 야, 나 일로와. 나 고기 안 나에 혼내 주야다. 사기꾼. 지풍, 지풍. 젊은. 제가, 제가 겐지검. 안녕.
어흥, 맛있죠? 음, 밤이 언제 되려나. 일단은 이렇게 엔딩을 찍어야겠군. 어쩔 수 없군. <laughs> 일단은 스토리 해석. 회사에 가던 바나나가 겐지의 옷도 입고 겐지의 검을 잡았는데 바나나 겐지가 된 바나나 크리퍼. 알겠습니까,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 류, 진노, 개우, 그랑케. 아! 다음에 봅시다.